안녕하세요. 정보가 세상을 바꾼다의 인포뱅크입니다. 이번에 전해드릴 내용은 인텔 DDR5 지원 CPU 출시 초읽기, DDR5 부족으로 흥행에 찬물, DDR5 가격 폭등까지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의 구독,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고 이야기를 시작을 해보겠습니다. 인텔이 새로운 아키텍처를 적용한 12세대 CPU인 엘더레이크의 출시를 앞두고 있습니다. 지금 엘더레이크의 출시가 11월 달에 출시가 된다고 지금 얘기가 나오면서 채 1개월도 남지 않은 상황이죠. 벌써 해외에서는 엔지니어링 샘플 제품의 성능 테스트 결과까지 하나 둘씩 유출되고 있는 상황입니다. 이러한 가운데 DDR5의 공급 부족으로 새로운 CPU의 흥행에 찬물을 끼얹을 수 있다라는 분석까지 나오고 있는 상황이죠. 그래서 이것이 어떠한 내용인지, 어떠한 것 때문에 이러한 말이 나오는 건지에 대해서 좀 더 자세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인텔이 DDR5 지원 CPU 출시 초읽기 엘더레이크를 말하는 거죠. 이것이 DDR5 부족으로 흥행의 찬물에 대해서 먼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번에 DDR5를 지원하는 인텔의 새로운 12세대 CPU인 엘더레이크의 출시가 임박해 오고 있습니다. 한 달도 남지 않은 상황이죠. 특히 인텔의 12세대 엘더레이크의 프로세서는 x86 최초로 Big Little 고성능 코어 플러스 저전력 고효율 코어를 채택한 것이 가장 큰 특징인데요. 여기에 차세대 D램인 DDR5 메모리를 처음으로 지원하는 일반 소비자용 프로세서로서 업계는 물론 하드웨어 마니아들의 관심을 지금 한몸에 집중받고 있는 CPU의 일환입니다. 자, 지금 보시면 Introducing Alder Lake라고 지금 나와 있어서 지금 인텔에서 지금 따온 그림인데, 자, Renewing Multi-Core Architecture라고 그래서 이렇게 새롭게 개발된 Multi-Core Architecture이다 라는 말이 되어 있고, 이거를 Single Scalable SoC Architecture, All New Core Design, Industry Leading Memory and I/O라고 지금 적어져 있는데, 우리의 눈을 띄고 있는 것은 DDR5라는 거죠. 지금 DDR5와 지금 메인보드가 필요만 해서 지금 PC를 구성을 하는데, 일단 PC가 구성되려면 최소 선결 조건이 CPU, 메인보드, 메모리, 그리고 GPU 이렇게 들어가는 거죠. 지금 CPU와 GPU를 한꺼번에 결합된 제품도 나오고, 물론 GPU가 없이도 사용이 가능하지만 GPU가 있으면 더 고성능 컴퓨팅을 할 수 있다는 장점이 있기 때문에 GPU를 따로 구매하는 경우가 상당히 많은 상황이죠. 그래서 지금 12세대 코어인 엘더레이크의 출발에 지금 빨간불이 켜졌다라는 말이 나오고 있습니다. 그것은 다름 아닌 DDR5 메모리 공급의 부족이 흥행에 발목을 잡으리라는 분석 때문이죠. DDR5를 현재 주력으로 하고 사용되는 DDR4를 뒤를 잇는 차세대 메모리입니다. 지금 DDR4, DDR5 지금 이렇게 상황이 넘어가고 있고, 지금 2023년, 2024년까지는 DDR5를 사용하고 있는 컴퓨터가 거의 절반에 가까울 것이다 라는 말이 지금 나오고 있을 정도로 이제 DDR5에 대한 관심이 점점 더 높아져 가고 있는 상황이죠. 업계에서는 메모리를 제외하고 동일한 사양 기준으로 DDR5 시스템이 DDR4 시스템보다 20에서 30% 향상된 처리 성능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지금 많은 일들을 처리하고 있는 지금 고성능 컴퓨팅이 원하는 시점에서 이제 4차 산업혁명으로 넘어가고 있죠. 이러한 상황에서 DDR5는 이제 선택사항이 아니라 필수사항으로 변하고 있다라는 말까지 지금 나오고 있고, 특히 서버용에서 DDR5의 수요량이 지금 예상보다 많다라고 이렇게 얘기가 나오고 있는 상황입니다. 이렇듯 지금 뛰어난 성능에도 불구하고 문제는 뭐가 되냐? DDR5의 공급 이슈가 가장 큰 문제가 된다라는 사실이죠. 현재 G스킬, Corsair, Kailh 등 고성능 메모리 브랜드들도 너나 할 것 없이 DDR5의 모듈을 발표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리고 세계 최대 D램 제조사인 삼성전자도 최근 14나노 EUV 공정 기반 DDR5의 메모리의 양산을 시작을 했다고 하고, 그리고 SK하이닉스와 그리고 마이크론까지 지금 DDR5 시장에 접근하고 있어요. 그래서 지금 DDR5를 주도를 하고 있는 것은 삼성전자, SK하이닉스, 마이크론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하지만 지금 삼성전자가 말했듯이 양산을 한다, 양산을 우리가 해주겠다 라고 말하는 것이 이 양산이 바로 곧 물량 공급, 충분한 물량 공급을 의미하는 것은 아니라는 것이죠. 엘더레이크의 출시까지 지금 채 한 달도 남지 않은 상황에서 DDR5를 전세계 충분한 물량을 공급할 수 있을지에 대해서 의문부호가 생겼다라는 사실이죠. 가뜩이나 세계적 규모의 반도체 공급 부족으로 모든 산업 분야가 영향을 받는 상황에서 PC용 DDR5만 대량으로 생산하는 것은 이치에 맞지 않기 때문입니다. 자, 그래서 지금 여전히 DDR4를 많이 사용을 하고 있어요. DDR4를 많이 사용을 하고 있고 여전히 많은 컴퓨팅 분야에서도 DDR4가 주력이죠. 주력인 상황에서 이 미래의 것만 대비를 해서 지금 DDR5를 만든다라는 것은 어렵고, 지금 DDR4와 같은 경우는 공급 초과의 이야기가 나오고 있는데, 이게 공급 초과가 저는 제 개인적인 생각은 아니고 DDR5를 기다리고 있는 사람들이 이제 DDR5를 기다리면서 DDR4를 사지 않는 사건이다라고 전 개인적으로 생각을 하고 있는 입장이죠. 그래서 DDR5가 나오게 되고 DDR5가 전체적으로 양산이 되는, 지원이 되는 CPU가 이제 요이똥 하고 완전히 판매가 시작이 된다면 이제 그 모든 관심의 집중이 DDR5와 이 엘더레이크의 시장으로 집중하게 된다는 거죠. 물론 초기에 가격이 높기 때문에, 특히 CPU의 가격이 높기 때문에 CPU 가격이 떨어질 때까지 기다리는 사람은 분명히 존재할 것입니다. 그것까지 우리 일단은 고려를 해봐야 된다는 사실이죠. 그래서 지금 다른 이야기들이 나오고 있는데, PC용 메모리 전문 유통사의 한 관계자도 이렇게 말을 하고 있어요. 현재 한두 브랜드에서 DDR5의 메모리 물량이 들어오기 시작을 했지만, 이게 말을 하자면 SK 하이닉스와 마이크론이라고 지금 생각을 하면 돼요. 지금 양산을 시작을 했던 게 삼성전자는 이제 며칠밖에 되지 않았기 때문에 지금 물량이 들어온다는 것은 거의 불가능에 가까운 일이고, 그래서 마이크론과 SK 하이닉스라고 지금 거의 제가 예상이 되는데, 그래서 이런 쪽에서 물량이 들어오지만 그 수량은 매우 적은 상태다라고 말을 하면서 지금 현재 DDR5를 지원할 수 있는 CPU가 없기 때문에 이것을 대비한 물량이 아주 많이 때려서 만들 수 없는 상황이라는 것이죠. 지금 12세대 출시 시기까지 충분한 물량을 확보하기 쉽지 않을 것이다 라고 말을 하면서 현재 DDR5에 대한 물량 확보에 어려움을 토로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래서 지금부터 삼성전자도 SK하이닉스도 DDR5를 이제 만들어내기 시작을 할 텐데, 그러나 세계적인 반도체 문제 때문에 DDR4가 여전히 많이 쓰이고 있는 사실, 이것 때문에 지금 이 물량을만 전적으로 만들 수 없고, 그리고 이러한 것들을 우리가 고려를 해봐야 된다면 어떤 상황이 지금 나와야 될지 더 생각을 해봐야 된다는 사실이죠. 즉 12세대 CPU가 정식 출시가 되더라도 당분간은 DDR5의 메모리 구입이 쉽지 않을 것이라는 뜻입니다. 그리고 이게 일반 소비자에게 가는 것은 더욱더 어려운 사실이고, 일단은 컴퓨팅 회사부터 먼저 채우고 여기서 채우고 조금 넘치면 일반적으로 물건이 나올 것 같아요. 그리고 마찬가지로 DDR5를 지원을 하고 있는 엘더레이크 같은 경우도 지금 그 물량 자체가 PC 제조업체부터 먼저 들어갈 가능성이 상당히 농후한 사실이죠. 그래서 지금 인텔은 이렇게 말을 하고 있어요. AMD 너희들 잘해먹었어. 이제부터는 우리의 세대야. 너희들 지금까지 잘 팔아먹었는데 우리가 이번에 엘더레이크가 나오면 판을 뒤집을 거야 라는 말도 지금 나오고 있습니다. 그러나 지금 가장 큰 문제는 DDR5라고 했죠. 초기에 DDR5의 물량이 충분치 않으면 품귀 현상까지 일어날 것이 명확관화하죠. 뻔히 보이는 사실입니다. 즉 돈이 있어도 구하지 못하는 상황까지 이르게 된다는 사실이죠. 공급 부족 상황은 DDR5의 유통가의 상승으로 지금 이어질 것으로 보이고 있는데요. 이는 출고가의 두세 배 이상으로 유통가가 형성이 될 가능성이 높다라는 사실이죠. 그래서 이 유통가가 높아지면 당연히 어떤 현상까지 벌어지느냐. 유통하는 업체들이 이제 공장에 달려가서 우리 줘. 내가 돈을 더 줄게. 그래서 공급가까지 끌어올릴 수 있는 사건이 될 수 있는 것이 지금 DDR5의 현상입니다. 이것을 보고 지금 삼성전자나 SK하이닉스가 물량을 조절할 가능성도 예측하지 못할 상황이 지금 되는 거죠. 지금 이 상황이 어떤 상황까지 보게 되냐면 GPU 사태를 딱 보면 알아요. GPU 사태가 어떤 것이 됐냐면 지금 비트코인과 같은 지금 그 채굴 업체들이 고성능 GPU를 찾기 시작을 했어요. 그러면서 고성능 GPU의 품귀 현상이 일어납니다. 이렇듯 GPU 시장에서의 고성능 GPU의 품귀 현상이 일어나자 이것이 대란으로 이어졌고 3, 40만원대의 그래픽카드 한 장이 100만원대 중반까지 폭등한 경험이 있었기 때문이죠. 이것에 따라서 이후에 나오는 GPU들도 성능을 조금 더 올리고 어떤 현상이 일어났어요? GPU의 가격, 출고가 자체까지 끌어올리는 현상까지 되고 있죠. 그러나 DDR5 같은 경우는 서로 만드는 것이 아니라 이게 다 찍어내고 규격이 있고 이렇기 때문에 이 자체로 가격을 끌어올릴 수 있는 현상이 됩니다. 그리고 DDR5의 공급 부족은 메인보드 공급에도 영향을 줄 것으로 보이고 있는데요. DDR5의 공급 부족 때문에 엘더레이크용 메인보드가 DDR5를 지원하는 수량보다 DDR4를 지원하는 수량이 주를 이룰 것으로 보고 있어요. 이번에 나오고 있는 12세대 엘더레이크 같은 경우는 DDR5도 지원을 하지만 DDR4도 지원을 하기 때문에 수량이 좀 더 여유롭고 지금 많이 깔려있는 DDR4로의 지원을 하고 있는 지금 메인보드가 나올 가능성이 지금 높다라고 말이 나오고 있습니다. 즉 재고와 물량이 넉넉한 DDR4용 메인보드를 먼저 출시해서 초기 12세대 시장, 말하자면 엘더레이크의 시장을 선점한다라는 전략이죠. PC용 메인보드 유통사의 한 관계자도 이렇게 말을 하고 있는데, 인텔의 CPU 12세대를 맞춰서 메인보드 신제품이 나오기 시작을 했지만 아직까지는 DDR4 전용 모델만 들어왔다라고 설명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DDR5용 12세대 메인보드는 지금 언제 들어올지 확정되지 않은 상황이라고 말을 하고 있죠. 그리고 12세대 CPU를 제대로 사용을 하려면 DDR5의 공급이 필수적이라고 지금 보고 있는데, 지금 소비자 입장으로서도 엘더레이크 DDR5의 조합을 기다리고 있다라는 것이기 때문에, 이 때문에 지금 엘더레이크 DDR4의 메인보드의 흥행은 지금 그렇게 크게 기대하기 어렵다라는 말도 나오고 있죠. 저 같아도 그럴 것 같습니다. 더 좋은 제품, 그리고 더 좋게 사용을 할 수 있는데 돈을 얼마간 조금만 더 들이면 더 좋은 제품을 더 오랫동안 사용할 수 있는데 굳이 9세대 제품을 사용을 한다. 돈이 없어서도 아니고 이미 CPU까지 바꿨는데 굳이 그럴 필요는 없죠. 이렇기 때문에 메인보드 자체도 엘더레이크 플러스 DDR5를 원하는 것보다 엘더레이크 플러스 DDR4를 원하는 것이 지금 더 수량이 덜 팔릴 것이다 라고 지금 의견을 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지금 인텔의 12세대 CPU의 최대 장점은 DDR5 지원이 오히려 DDR5의 공급 부족으로 인해서 초기 흥행에 발목을 잡히는 현상까지 발현할 수 있다. 다시 말하면 DDR5가 충분히 공급되지 않으면 엘더레이크의 흥행에 커다란 빨간불이 켜질 수 있다라는 측면까지 볼 수 있다라는 사실이죠.
그리고 DDR5의 첫 프로세서는 서버용이 아닌 일반 소비자용이 먼저 출시가 됩니다. 이러한 상황에서 SK하이닉스와 삼성전자는 DDR5 메모리를 생산하고는 있지만 아직까지 일반 소비자를 위한 시장에 공급하지 않고 지금 서버용이 열려야 DDR5도 서버용을 중점으로 생각해서 더 수익률이 높거든요. 수익률이 높은 쪽으로 지금 만들면서 일반용도 공급하는, 이렇게 맞추면서 더 밸런스를 맞추는 이러한 상황이 되지만 아직 서버용이 나오지 않았기 때문에 이것에 대한 반발감? 그런 것도 좀 있을 것 같아요. 또한 게일, 캐서 등 일부 게임용 고성능 메모리 제조사가 PC용 DDR5 메모리 모듈도 공개했지만 이들 제품은 시중에 출시된 메인보드와 호환성 및 작동 검증을 받지 않았던 상황이기 때문에 이들이 만드는 DDR5에 대해서 접근하기가 좀 어려운 상황으로 보이고 있죠. 결국 DDR5의 수급은 SK하이닉스와 삼성전자의 손에 달린 것입니다. 마이크론은 저는 아니라고 봤죠. 마이크론은 이미 EUV 노광 장비를 사용하지 않기 때문에 기능면에서 삼성전자와 SK하이닉스의 DDR5에 비교해서 성능이 떨어질 수밖에 없는 그런 태생적 한계가 있다라는 사실까지 여러분들이 인지를 해주셨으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러면 서버용 CPU 시장은 언제 올 것이고, 그리고 그 이후에 DDR5의 기상도는 어떻게 될 것이냐에 대해서 조금 분석을 더 해드릴게요. 원래 인텔은 올 3분기 말부터 4분기 초에 서버용 CPU인 사파이어 래피즈의 출시 일정을 있었는데 이것이 출시 시기가 늦어졌습니다. 내년 2월로. 원래는 한 10월달, 9월달 정도에 이 사파이어 래피즈가 출시가 되려고 했거든요. 그래서 지금 서버용 시장을 겨냥을 해서 DDR5를 지금 준비를 했었던 SK하이닉스, 삼성전자가 갑자기 급선회를 하게 됩니다. 그러면서 DDR5의 출시 시점을 조금 늦춰버려요. 그리고 이 늦춘 시간만큼 삼성전자는 더 기술을 개발하면서 더 좋은 DDR5의 양산을 시작하게 된 것이죠. 이에 따라서 PC 플랫폼에서 가장 먼저 DDR5 메모리를 사용하는 프로세서인 오는 11월에 출시되는 인텔의 12세대 코어 프로세서인 엘더레이크가 첫 타자가 되는 것입니다. 내년 2월에 출시되는 사파이어 래피즈까지 만약 출시가 된다면 서버 증설과 맞물려 DDR5 부족이 더 심해질 것이라고 보고 있다는 거죠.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해요. 기본적으로. 이러한 이유로 미리 사파이어 래피즈를 출시를 대비해서 DDR5를 재사재기할 가능성도 제기되고 있다는 사실이죠. 코로나19 영향으로 계속되고 있는 가운데 언택트 문화의 발달로 서버 업체들의 서버 증설이 가파르고 증가하고 있는 가운데 최적의 속도를 구현하는 신형 서버용 CPU를 장착하려면 지금 DDR5의 존재는 필수적이기 때문이죠. 그래서 지금 서버용 CPU에 들어가는 DDR5를 지금 많이 사재기를 할 수 있다. 먼저부터. DDR5의 CPU가 난다, DDR5용 CPU가 나온다면 이것을 바로 적용할 수 있게 이렇게 볼 수 있다는 사실이죠.
그러면 우리가 궁금한 점 하나, DDR4와 DDR5를 한꺼번에 적용하는 메인보드의 출시는 어렵냐라는 거죠. 이론적으로는 가능합니다. 이론적으로는 가능한데 이게 어렵다라고 지금 얘기가 나오고 있죠. 지금 인텔의 12세대 엘더레이크는 DDR4와 DDR5를 모두 지원하기 때문에 기존 컴퓨터에 있던 DDR4를 사용을 하면서 DDR5를 기다릴 수 있기 때문에 이렇게 할 수 있다라는 사실이죠. 그러나 메인보드 하나에 DDR4 슬롯 따로 있고 DDR5 슬롯 따로 있고 이렇게 동시에 탑재한 제품 자체가 지금 어렵다라는 사실이죠. 왜냐하면 DDR4 슬롯과 DDR5 슬롯을 따로따로 하게 된다면 공간이 많이 차지해요. 공간이 많이 차지하기 때문에 불필요한 공간들이 많이 존재할 수 있다. 최적화를 생각을 하고 있는 지금 컴퓨팅 업계를 생각을 한다면 굳이 이것은 계륵으로 바뀔 가능성이 높을 가능성이 높죠. 이러한 이유로 현재 주류인 DDR4 규격 메인보드만 시중에 풀릴 것으로 보이고 있고, 이 나중에 DDR5가 넉넉하게 나오게 된다면 그때 DDR5용 메인보드가 나올 가능성이 높죠. 그리고 DDR5용 메인보드가 나온다 할지라도 먼저 그것이 어디로 먼저 들어갈 것 같아요? 컴퓨팅 업체에 먼저 들어갑니다. 컴퓨팅 업체에 먼저 들어가서 일반 판매는 조금 지나야 한 12월 달, 11월 달은 지나고 12월 달부터 이렇게 하는데 이제 2월 달이 다가오죠. 2월 달에 서버용 CPU까지 지금 발현이 되면 이것은 지금 한 거죠. 자, 한 제조사 관계자는 현재 PC용 메모리 규격으로 정착된 DDR4도 2013년에 등장해서 1년 이상이 지난 2015년 초부터 시장에 안착했다라고 말을 하고 있어요. DDR5는 서버 시장의 수요와 겹쳐 있기 때문에 이보다 더 짧을 수는 있지만 올해 말까지는 적어도 기다려야 된다라고 말을 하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지금 엘더레이크, 사파이어 래피즈 이렇게 DDR5를 지원하는 서버용 CPU와 일반용 CPU가 이렇게 계속 PC용 CPU가 계속 나오는데, 이것과 맞물려 AMD도 곧 DDR5를 지원하는 CPU가 제작이 되고 나올 예정입니다. 이것까지 하게 되면 DDR5는 예상보다 빠르게 물량이 소진이 되면서 가격의 급등까지, 그리고 DDR4는 가격의 하락. 그래서 DDR4의 가격의 하락은 모든 전문가들이 예상을 하고 있었던 상황이에요. 그래서 제가 그 전에 영상에 올려드렸던 것도 DDR5의 물량 때문에 DDR4의 가격이 떨어질 것이다. 그래서 그들이 분석한 결과는 맞고, 그래서 이것에 대한 가격이 떨어진다고 해도 너무 걱정하지 마라 라고 했던 게 DDR5의 존재였어요. 그래서 드디어 DDR5가 나오기 시작을 했고, 이 DDR5를 배후로 지원하고 있는 CPU의 존재도 반드시 필요하기 때문에 이제 CPU가 11월부터 나오고 서버용 CPU 같은 경우는 2월에 나오기 때문에 이러한 상황까지 겹치게 되면 정작 D램 반도체의 지금 메모리 사이클이 하락으로 갈 것이냐 라는 측면으로 보면 결코 그렇지 않을 것이다 라고 보는 예상이 있죠. 자, 이번 내용은 여기까지 했습니다. 저희 내용이 여러분들에게 도움이 되셨다고 생각을 하시면 구독, 좋아요, 그리고 알람 설정까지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